자, 지난 시간에 이렇게 장미를 그렸잖아요. 요번에 뒤편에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핑크색 장미 뒤에는 무엇을 그릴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아이리스를 그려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도 환한 장미고, 그러니까 아이리스도 꽃그림 중에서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이리스가 화려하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그 꽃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아이리스 꽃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아이리스 꽃을 그리기에는 조금 작습니다. 사이즈가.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렇게 퍼플색하고 제가 화이트색을 반반씩 했거든요. 이럴 때는 지난 시간보다 붓이 어떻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작은 공간을 그릴 때는 붓을 줄여주면 됩니다. 작은 붓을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꽃이 좀 작아지겠죠. 아이리스 꽃이. 그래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내려옵니다. 옆으로도 또 가야겠죠. 이것도 지그재그입니다. 이렇게 꽃이 화려하다 보면은 멀리서도 꽃그림이 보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느낍니까? 아, 꽃이 참 이쁘다, 화려하다, 그런 느낌을 받지요. 그래서 아이리스 그림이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포크아트에서. 이렇게 지금 아이리스도 꽃 자체만 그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잘 보시면서 아이리스 배우실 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서 배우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지그재그로 하고 있습니다. 꽃그림만 그리기 때문에 배우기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지그재그로 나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럼 또 밑으로 아이리스가 또 있죠. 이게 기본 잎입니다. 4개가 기본 잎인데 여기에다가 두세 개를 더 그려주면 더 화려한 아이리스가 됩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지그재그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를 한 번에 안 하셔도 됩니다. 막히면 이렇게 꼈다가 다시 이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개의 기본 꽃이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 4개의 꽃을 그리자니 좀 심심하죠. 우리가 아이리스를 맨 처음에 그릴 때는 이것도 이뻤지만은 많이 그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눈높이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저도 4개 그림만 그렸던 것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심심합니다. 그래서 한두 개를 더 첨가하게 돼요. 그럼 여기에다가 놓고, 자, 다시 지그재그로 이렇게 한 개를 더 첨가해 주세요. 자, 그럼 여기도 밑에도 심심합니다. 그러면 여기도 한 개를 더 첨가해서 그려도 됩니다.
이렇게 바람에 날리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뻗어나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이제 암술 수술을 그려야겠죠. 그거는 옐로우색으로 안 말랐으니까 잘 잡고 그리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만 그려 놓으면은 심심해요. 이것도 이렇게 심심하기도 하고 화려함이 덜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3개 정도는 그려줘야 이 꽃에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꼬불탕하게 내려오면 됩니다. 섞여도 괜찮아요. 지금 이게 잎을 타고 섞여서 내려왔잖아요. 상관없습니다. 디자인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3개를 그렸습니다. 3개를 그리니까 훨씬 더 화려하게 느껴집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잎을 그려야지 되죠. 줄기는 이렇게 꼬불탕하게 해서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죠. 그런 다음에 난초잎이라고 말씀드렸죠. 난초잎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분에도 그림을 오래, 왜 그러냐면 이게 화분으로 사용할 거잖아요. 그리고 저면 관수를 한다든지 그렇게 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게 물감이 색이 옅어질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아, 나는 이거를 오래오래 두고 보고 싶은데 색감이 옅어지고 그러는 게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꽃을 타고 내가 그린 부분만 바니쉬를 발라주면 됩니다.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그런데 그냥 사용하실 경우에는 어쩌면은 흐려질 수가 있어요. 색감이. 자, 이렇게 광택가 나는 이런 색감이 옅어질 수가 있으니까 나는 오래오래도록 이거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바니쉬를 다 여기에 다 바르시지 마시고요. 다 바르시지 마시고 꽃 부위하고 잎, 하여튼간 그림 그려진 부분만 바니쉬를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꽃 광택이라든지 보존하기가 좋습니다. 이게 자꾸 손도 타고 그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감이 흐려질 수밖에 없어요. 손을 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3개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크기상. 이렇게 해서 아이리스를 우리가 그려보았습니다. 이제 나머지 뒤편에 어떤 꽃이 또 그려질지 보도록 해요. 여기에 아이리스를 그렸으니까요. 여기에다가는 제가 이게 지금 퍼플색하고 블루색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붉은 계열의 꽃을 그려보려고 그래요. 양귀비 꽃을. 자, 이 양귀비 꽃도 한 색깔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붉은 계열의 색감 두 가지를 한번 섞어서 해보겠습니다. 앞에도 그렇게 했으니까 뒤에도 한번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 자, 맨 처음에 핑크색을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도 둥글둥글한 꽃이 되겠죠. 볼륨감만 주는 겁니다. 이렇게 볼륨감만 주세요. 자, 하나는 올라가서 솟아있는 거고, 여기 안쪽에 비어있는 곳에는 우리가 이제 수술을 그리면 되겠죠. 이제 색감을 바꿔야겠죠. 자, 이거는 지금 핑크색으로 그렸습니다. 그러면 양 사이드에는 레드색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수술이 다 들어가야만 이쁜 정도가 어떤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는 이제 레드색, 반반 섞은 레드색이 들어갑니다. 좀 밑으로 해서 지금 잎을 쫙 펴주고 있는 겁니다. 잎을 펴주려면 붓을 큰 걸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붓을 이렇게 넓적하게 펴서 그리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최대한도로 넓적하게 펴서 이렇게 꽃잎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잎이 넓어집니다.
가운데에 있는 핑크 색은 건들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사이드에 또 하나 그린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또 연거푸서 그릴 때는 아까처럼 묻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입으로 막 해야지 되니까 잘 묻히지 않게 조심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화려함이 장미꽃보다는 덜 하긴 해요. 양귀비꽃도. 하지만 양귀비꽃도 되게 화려한 꽃에 들어가긴 합니다. 특히 수술이 들어가고 나면 정말 화려해지죠. 자, 굴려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양귀비꽃의 특징은 잎, 나뭇잎, 아니 꽃잎 하나를 굴려주는 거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수술을 해야 합니다. 근데 수술하기 전에 양귀비꽃 수술에는 어두운 색감도 있고 환한 색감도 있습니다. 그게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물감 중에 이렇게 어두운 물감을 먼저 이렇게 해주세요. 어두운 물감을 먼저 이렇게 빈 공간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에 옐로우와 화이트색이 들어가면 수술이 아주 이쁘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수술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어두운 색이 들어갔기 때문에 옐로우 색만 해도 이렇게 화려해집니다. 유약 발린 토분에도 물론 화려하지만 이렇게 그림에 따라서 토분도 이렇게 화려하다는 거. 그리고 토분에도 나는 꽃을 유지시키고 싶다. 오래오래 그 꽃 변하는 게 제가 너무 오래되면은 이 꽃이 지워지는 게 아니라 흐려진다 그랬죠. 그런 것을 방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꽃 요 위에다가만 바니쉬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사용을 안 하고 감상만 하시는 분들은 바니쉬를 안 발라줘도 상관없습니다. 바니쉬 없이 그냥 감상하셔도 이쁩니다. 이렇게.
그러면 또 그렇게 질문을 하시겠죠. 이 토분을 보내 이벤트에 대해서 이벤트가 돼서 토분이 갈 건데 그러면 바니쉬를 발라서 갑니까? 아니면 그냥 바니쉬를 안 발라줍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토분에는 제가 유약 발린 거기에는 다 발랐습니다. 바니쉬를. 근데 토분에는 제가 안 발랐습니다. 그냥 갑니다. 토분은. 자, 유약 발린 화분은 꽃그림을 그렸을 때 물에 닿고 그러면 거진 한 달 만에, 두 달 만에 그림이 없어집니다. 아예. 하지만 유약 발린 그림은 1년, 2년, 3년 갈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색이 흐려지기 때문에 또 그 나름대로의 멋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약 발린 화분에만 바니쉬를 발라서 제가 배송을 하고요. 토분은 그냥 갑니다. 자, 요렇게 하니까 어떻습니까? 자, 요것도 요런 식으로 다른 색감을 이렇게 섞어서 해도 그 나름의 멋이 있지요. 예, 장미꽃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장미꽃이 이렇게 들어가도 멋있고요. 자, 여기에 또 어느 날 기분이 좀 그렇다면 요런 쪽으로 이렇게 보셔도 상관이 없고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은 포크아트 토분에 그리는 걸로 시간을 마칠까 합니다. 아우, 요렇게 색감을 달리해도 참 이쁘네요. 저도 이렇게 해보기는 토분에 해보기는 처음이라 이런 것들을 이렇게 새로 발견하게 되면 참 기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분에 포크아트 그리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보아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